공무원 시험은요, 누가 한 문제라도 더 맞추냐 그 싸움입니다. 밍밍님께서는 이 번 질문 주셨는데 환경직 공무원 되는 방법입니다. 아, 요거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디테일한 내용은 우리 에듀피디 홈페이지 들어와 주시면 환경공학개론 제가 오티 찍어놓은 게 있습니다. 거기서 그 친구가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아주 구체적인 내용들을 <laughs> 설명을 할 거예요. 그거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자, 기본적으로 설명드리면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거 환경공학개론 기본이론입니다. 이거는 우리 학창, 어, 학교에서 배우는 전공 과목의 환경공학개론이 아니라요. 이거는 수험서에서의 환경공학개론. 뭐 제가 써놓은 것도 있고 타 출판사 보셔도 상관없는데 어쨌든 수험서에서의 환경공학개론은 뭐를 기반으로 만드냐면 일단 공무원 기출문제를 기반으로 만든다라는 거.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환경직 공무원에서 출제되는 그 기출문제에 대한 개념들, 자주 나오는 개념들 우선적으로 격파를 해야 된다라는 거야. 그게 우선이고요. 그 다음에 환경자격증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가산점 받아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게 뭐냐면은 대학 교재, 환경백서, 환경법규 이런 것들을 이제 공부를 하는데 요거 좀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면 일단은 수질대기를 먼저 완벽하게 끝내놓는 게 좋습니다. 자, 일 번은 환경공학 개론이 완벽하게 돼야 돼요. 기본 이론, 문제풀이, 기출까지 끝나고 나서 자격증도 있다라고 했었을 때 대학 교재, 전공서적으로 들어가는데요. 수질 대기부터 먼저 보는 거예요. 그래서 수질 대기 개론 그리고 방지 기술이 있죠. 요것들을 본인이 갖고 계신 교재가 있다고 하면 그거 그냥 쓰시면 되고 없다고 하면 하나 구매를 하세요. 음. 하나 내가 잘 읽히는 걸로 구매를 하고 그럼 이제 이런 의미도 듭니다. 선생님 이것만 해도 책이 네 권인데 이거 언제 보나요? 그게 포인트예요. 공무원 시험은요, 누가 한 문제라도 더 맞추냐 그 싸움입니다. 그 싸움은 어떻게 끝나냐? 이건 다 했어요. 거기서 어떻게 하나씩 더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이걸 그 다음 우선순위로 제가 그래서 하기를 권장드리고요. 그 다음에 했다. 환경백서에 있는 내용들 목차 쭉 보면서 키워드 정리. 그 다음에 했다. 환경법규 정리. 요거는 다행히도 제가 자료실에, 에듀피디 자료실도 그렇고 제 카페 자료실에도 법규 정리하는 내용들을 올려놨습니다. 참고해서 다운받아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야 끝까지 야 끝까지 야 끝까지 야 끝까지 야 끝까지 야.